오늘은 수원에 있는 영흥수목원에 왔습니다. 이게 지난 오월에 개장해서 개장한 지 얼마 안 된 수목원이래요. 종합 안내판. 음, 우리가 어디 있어요?
여기 빨간색
가르쳐봐요. 빨간색 수목원 입구. 우리 어디 어디 갈 건데? 음, 다.
다.
<laughs> 음, 그러지 말고. 온실, 내가 가보려는 데는 방문자 센터하고 온실하고 전시숲. 요거 이렇게 일 번부터 육 번까지 가보고 싶어요.
음.
일단 여기를 가봐야 되지 않을까? 방문자 센터를. 이 안에 뭐가 있나? 입장료 유료래. 돈 내야 되나 봐. 체험교실? 정원을 가꾸는 체험을 할 수 있는 데인가 봐. 정원 상담실. 여기가 매표소인가 본데? 매표 안내, 입장료 안내. 방문자 센터 안에서 표를 끊고 수목원 가는 길이라고 써있는 곳으로 내려가시면 입구가 나온다.
음.
이거지? 여기가 수목원 입구입니다.
예, 고객님. 즐거운 관람 되세요.
감사합니다. 어, 이런 데도 자리 많다.
음.
쉴 공간이 참 많다고 그러더니 진짜 그러네. 힘들면 중간중간에 쉬는 데가 많다 그러더라고. 첫 번째 스탬프.
스탬프 찍으러 가, 가시오.
여기 있다. 정조효원.
대충 찍어도 나와.
이야, 나왔다.
나왔어요?
정조효원 나왔습니다.
개구리.
개구리 모양. 그럼 정조효원을 들어가 봐야 될 거 아니야. 한자를 읽어보시오. 손가락을 가르치면서. 여기가 정조효원. 정조가 여기에서 지냈나?
음.
이것도 읽어주세요.
화당.
덕화당 아니야?
화당.
근데 기존에 있는 숲을 이용해서 만든 수목원인가 봐. 나무들이 너무 울창하지 않아? 우와, 되게 이쁘게 해놨다.
어, 뭐라.
정조효원. 수원을 사랑했던 정조대왕의 정신과 일대기를 담은 정원. 여기 있다!
그래.
스탬프!
여기가 일본 스탬프네.
아, 스탬프를 찍겠습니다.
스탬프를 찍으시오.
일 번. 여기, 여기 이 정원이 그라스원?
음, 음. 플러스 원.
아, 앉아볼까?
가서 한번 앉아보십시오. 퍼포먼스를 해야지. 안,
오호, 오, 따뜻하고 좋습니다.
음. 사람이 없네.
사람이 없으니까 너무 좋다.
음. 생긴 지 얼마 안 됐어, 그렇게.
음.
음.
이게 사 번 계절초 화원. 찍어보겠습니다. 이게 스탬프 찍는 재미가 쏠쏠한데?
음.
여기가 계절초.
음. 하얀 꽃.
그건
짠. 모닝 라이트.
호랑나비! 를 미로를, 미로원 만들듯이 만들어.
뛰어가야지.
여기 뭐야? 전망대 같은 거네?
음. 분수를 더 전망하라고 이런 건가 봐.
음.
분수.
오.
저게 식물원인가 봐.
응, 식물원. 겨울 정원.
녹화.
헤헤.
몇 개 찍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네 개요.
아, 여기 스탬프가 되게 쉽다. 스탬프를 찍어야지.
스탬프 찍는 재미. 쇽.
분수.
온실 내부에 폭포.
빵!
바나나. 바나나입니다요.
파파야.
파파야 나무. 따다다다다다다단. 파파야 열매. 이게 끝이야?
여기서 바깥으로 나가는 거야. 응.
와, 너무 실망스러운데, 온실은? 두충나무숲 칠 번. 위치를 잘 찾아서 찍어주시오.
칠 번?
왼쪽, 왼쪽. 좋은 날 숲과 함께 이 조명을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놨네. 이게 원래 있는 나무 그대로 살리면서 데크를 만들어서 중간중간에 구멍을 뻥뻥 뚫어가지고 너무 조용하고 너무너무 좋아요. 완전 힐링 코스. 팔 번 수국원입니다. 몇 개 남았어요? 이쪽 편으로는 두 개 남고 저쪽에 하나 못 찍은 거 암석원.
여기 두 개, 여기 하나. 어, 방금 찍은.
여기 안에는 바위들이 있을라나? 일단 바닥이 전부 돌이야. 그래서 암석원인가? 아이씨, 춥다고 해서 꾸역꾸역 껴입고 나왔더니 바람은 시원하고 햇빛은 뜨겁고.
십 번 암석원. 암석원 스탬프를 찍겠습니다.
응.
전시숲.
막 뺑뺑 돌아서.
아, 이번이 여기에 써있기를 시크릿 가든이 아니라 전시숲을 찍어요, 찍는 거였구나. 이 숲을 이렇게 한 바퀴를 다 돌면 사십 분, 사십 분이나 걸리나 봐.
그쵸. 어디 있어? 스탬프는. 스탬프는 저기 있네. 여기, 여기, 여기 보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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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잖아, 여기.
응, 응,
여기 있네.
응.
오케이.
그걸 다 가야 돼.
시크릿 한데들라.
<laughs>
시크릿 갓. 마지막 스탬프.
마지막 스탬프 되겠습니다. 생태숲. 자, 모든 걸 완료했습니다. 짠짠짠.
어, 박수 짠짠.
짠짠짠짠짠.
끝.
끝. 와, 맛있는 게 오고 있다. 당근 케이크, 카페라떼, 딸기 바닐라 아이스크림. 방문자 센터 안에 있는 카페에는 테라스 자리로 나왔는데요. 위치가 너무 좋은 것이지. 온실을 딱 정면으로 바라보고 앉을 수 있는 자리.